나 혼자선 불가능해.
하지만 네가 해야 돼. 넌 아바타잖아.
난 아직 어린애인걸.
좋고 문어를 잡고 싶은 거냐? 그럼 촘촘하게 짠 그물을 준비하거라. 그물코가 조금만 커도 그 사이로 빠져나가 버릴 거야.
삼촌의 충고는 필요 없어요.
미안하구나. 널 보내고 싶지 않아. 사실 내 아들을 잃은 후로는
그 얘긴 안 하셔도 돼요.
난 널 내 아들로 생각해왔다.
그 마음 다 알아요, 삼촌. 아바타를 꼭 잡고야 말겠어요.
불의 숨결을 기억하거라. 그게 네 생명을 구해줄 거야.
명심하죠.
감기 걸리지 않게 모자도 꼭 쓰고 다니고.
알았어요.
근데 말이야, 소카. 여자애들을 여러 사귀어봤는데 유해가 제일 낫더라. 일단은 부록이 많잖아.
울어? 그게 무슨 뜻이야?
유해가 착하고 예쁘기도 하지만 유해랑 결혼하면 족장이 될 수 있거든.
유해 공주가 너 같은 허섭 쓰레기랑 결혼하다니 이건 정말 말도 안 돼.
뭐? 그게 너와 무슨 상관이야? 넌 남쪽 물의 부족에서 온 촌뜨기에 불과해. 그런 네가 정치에 대해 뭘 안다고 나서는 거야? 왜 기분 나빠?
야! 한마디로 넌 진짜 쓰레기야. 기분 나쁘냐?
이게 무슨 짓이냐? 소카, 넌 임무에서 빠지거라.
자, 모두 주목! 제군들, 내가 하는 말 잘 들어. 곧 조제독을 잡으러 출동할 거니까 준비하도록 해!
조가 아니라 자오야. 으.
어딜 가는 거지? 숨을 쉬러 나왔던 게 분명해.
전설에 의하면 달이 최초의 waterbender래. 조상들은 달이 밀물과 썰물을 만드는 걸 보고 waterbending을 배웠어.